네, 안녕하세요. 부엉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거는요. 냉장고에 있는 반찬들을 좀 다 긁어 모았어요. 오늘은. 집에서 먹는 비빔밥입니다. 지금 이 안에 보시면요. 계란 후라이하고 또 오뎅도 있고요. 계란 후라이, 오뎅, 그 다음에 김가루하고 또 저 무말랭이, 콩나물 이렇게 있는 거를 한 번에 다 여기다 참기름도 넣고요. 여러분들 집에서 밥 비비실 때 좀 한 가지 좀 팁을 드릴게요. 저희 밥이 고실고실하면 괜찮은데요. 이게 만약에 좀 수분이 있어서 이게 좀 밥이 좀 물기가 좀 많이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물을 많이 넣지 마시고요. 살짝 밥이 살짝만 젖을 정도로 살짝만 뿌려주세요. 그럼 이 밥알이 물기로 인해서 싹 분리가 돼요. 쫙쫙 펴져요. 밥알이 다. 비비기가 참 좋게 됩니다. 그럼 굉장히 양념도 잘 먹고요. 훨씬 더 맛있게 비비실 수가 있어요. 그냥 밥이 막 뭉쳐있는데 그거 막 억지로 막 눌러서 이렇게 피면은 사실 힘들거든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맛도 별로고. 물을 조금만 많이 말고요. 조금만 부어주세요. 그러면은 밥알이 싹 분리되면서 맛있게 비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뭉쳐있는 밥에는 살짝만 조금만 물을 부어주세요. 그러면은 바로 펴져요. 그냥 밥알이 분리가 됩니다. 자, 맛있게 잘 비벼졌네요. 짜지 않을라나 모르겠네. 색깔이 약간 짤 것 같기도 하고. 자, 보이세요? 자, 여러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 비빔밥은요, 한 수저씩 크게 떠서 먹어야 또 제맛이죠.
간도 적당하고 괜찮네요. 잘 비볐네. <laughs> 자, 입맛 없을 때 반찬 그냥 막 이것저것 그냥 있는 거 그냥 때려놓고 그냥 비벼보세요. 또 그러면 또 없던 식욕도 살아나죠. 자, 무말랭이가 들어가니까요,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음.
자, 오늘 <clears throat> 비빔밥 정말 맛있게 잘 비벼졌어요. 아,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입맛 없을 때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냉장고에 있는 거 막 이것저것 꺼내서 맛있게 비벼서 드셔보세요. 잘 먹었습니다. 부엉이였습니다.